제가 일 년 전쯤에 코야 키친을 영상에 담고 독산동은 이번이 두 번째 갔습니다. 자, 구디 쪽에서 좀 걸어오고 있는데 요 근처에 쥐치회를 전문으로 하는,
안녕하십니까. 영원한 하숙생 강속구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고등어회 오늘 가능해요?
고등어예요?
예.
네.
그러면 쥐치회 하나랑요, 고등어회 하나랑 주시고, 딱돔도 오늘 있어요?
네. 네. 네.
딱돔은 얼마예요?
딱돔 예, 삼만 팔천 원. 딴 데서 지방에서 한번 드셔보셨어요?
아니요, 다 처음입니다.
아, 쥐치 자기
셋 다 처음입니다, 오늘. 여수 가면 꼭 먹어야 된다는데? 짠.
무조건 맛있어.
와, 이거면 소주 일단 두 병이다, 야. 예, 예.
쥐치 처음 드세요? 아니, 혹시 저희가 간단하게.
아, 그럴까요? 되게 친절하세요. 먹는 법을 싹 담아서 저처럼 쥐치회 처음 먹어보는 사람을 위해서 준비해 주시네요. 그냥 기름장, 와사비, 회간장 적당히 쌈장에다 먹으래요.
쥐치 간이요.
쥐치간은 나도 그 거기서 봤지. 이성균 씨랑 그 공, 공효진 어, 파스타 그 에피소드 뭐 딱 보면은 무슨 푸아그라 대신 쥐치 간 구하러 저 내용 있잖아.
음,
그때 아, 쥐치 간이 푸아그라랑 비슷하다고? 그런가 보다 했는데, 어, 그럼 그때 식감이랑 맛을 표현을 못하겠어.
아, 형 푸아그라 드셔보셨잖아요. 그러니까.
처음 먹어보니까 그런 거를 그거를 인조로 못 만들어낼 것 같아.
음,
내가 진짜 엄청 크리미하고 막 느끼한 것 같으면서도 아씨 뭐라고 해야 돼, 묘한데 맛이. 그 아귀간 아귀간 먹어봤잖아. 아귀간 안키모 안키모랑도 비슷해. 안키모 뭐 농축해놓은 맛? 딱? 근데 그게 맛들리면은 비- 그 비싼 데도 사 먹을 것 같아 사람들이. 음, 맛있다. 음, 가자미가 훨씬 더 부드럽긴 하네.
네.
쥐치는 좀 쫀득쫀득하고.
여기도 써있네, 쥐치회 바다 삼 대 푸아그라, 쥐치간, 홍어간, 아구간.
삼 대 포라 그러면 아, 홍어, 홍어가
음, 맞아. 홍어가 근데 귀하다던데.
회가 나왔습니다. 쥐치회가. 자, 일단 한 잔, 짠.
음, 엄청 꼬들꼬들 탄력이 그냥, 와, 지금까지 내가 먹어본 생선 중에 복어 다음으로 그래서 얇게 써는 것 같다. 숙성회 안 좋아하고 활어회 쫀득쫀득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이거 완전 취향 저격일 것 같습니다. 음. 예, 애를 먹어봐야죠. 아구간보다도 조금 덜 느끼한데? 어, 어.
비린 맛 하나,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바로 지금 잡아가지고 하나도 안 비리고 푸아그라 맛은 나는데 그렇게 엄청 뭐 이렇게 엄청 크리미하진 않아. 그냥 활을 진짜 오랜만에 먹-, 먹어가지고 이 쫀득쫀득한 식감이 그냥 입에 착착 달라붙네요. 아, 의외로 쥐치회 파는 데가 별로 없더라고요. 서울 시내 새우회도 팔고 우럭 광어에 질리신 분들이 오면 될 것 같아요. 고등어 먹어야겠다. 와. 좀 어떠냐? 제주도에서 먹었던 거랑 똑같냐?
뭔가 조금 더 촉촉한 것 같아요.
그치. 나도 기대를 좀 너무 많이 했나?
나 하나도 안 비리긴 하나도 안 비려.
근데 하나 안 비리고 그냥 먹는 거보다 나는 이게 싸 먹으니까 훨씬 좋다.
음.
음, 똠, 딱돔구이도 팔고. 딱돔이 이름이 엄청 많잖아요. 꽃돔, 뭐 깨돔, 뭐 군평선이 그거는 이순, 이순신 장군 저 얘기해서 유래됐다고 뭐 그건 너무나 유명한 얘기고, 저쪽 아 목포에서는 뭐 쌕쌕이라고 그러는데 <laughs> 이름이 좀 아 약간 저 남쪽에서는 새서방 고기?
약간 그 오렌지 음료 아니에요?
이유가 두 개 있대. 하나는 저기 본, 본 남편보다 새로 생기는 서방, 그러니까 저기 내연남이, 내연남. 불륜, <laughs> 내연남이 더 좋으니까 내연남한테 준다는 정도로 맛있다고. 그 설 하나랑, 아니면 저기 새서방이 그 방언으로 사위, 그러니까 사위래. 사위니까 자기 이제 남편보다는 자기 딸 사위 귀하니까 사위한테 더 좋은 거 고기 준다고 해가지고 새서방 고기라고. 그런 설이 두 개라는데 이 핵심은 두 개 다 본 남편은 찬밥이라는 거. 이런 찬밥인 본 남편들 위해서 오늘, 아 진짜 불쌍한 남편들 위해서 한잔하겠습니다. <laughs> 아.
변명했잖아. 그 재판. 그 징역 처리했는 그것도 안 들어오고 다, 다 포함했대. 이런 씨발. 바로 그냥 시작해.
가, 간을 애라고 그러잖아요. 간을 애라고 그러는데 그 갑자기 애가 갑자기 용감해지면 이 새끼 간땡이가 부었네? 딱 그런 얘기 하잖아. 그리고 막 너무나 막 사모해, 막 그리워 죽겠어. 막 애간장에 운다 그러고. 왜 감정 컨트롤하는 거랑 간이랑 무슨 연관이 있나? 나 이거 몰라가지고 혹시 저 아시는 분 있으면 제 댓글창에 좀 알, 좀 달아주세요. 아, 나 진짜, 진짜 그게 궁금하더라고. 왜 애간장이 녹고 <laughs> 간땡이가 부었다는 얘기를 할까? 어?
싫어요 누르지 마시고요.
<laughs> 아, 나 싫어요 진짜. 제발 좀 누르지 마자. 아, 많어. 항상 항상 있어. 아, 내가 이렇게 싫은가? 자, 너무 싫어하지 마세요. 짠. 모기가 어? 잡았어. 모기 잡았어. 진짜 잡았어. 이거 또 보여줘야 되나? 쥐치회가 없어지는 게 너무 아쉬워요 지금. 맛있는데.
가스 치우 벗겨서 드려요. 이래야 사장님 버터가 스며들어가지고 맛있어요.
여기 그 사장님 착하신 거야. 여기 사장님 되게 젠틀하신 거예요. 유튜브 촬영하게 허락해 주시는 거니까. 아, 사장님 감사합니다. 아, 많다니까. 이렇게 촬영하러 <laughs> 막 들어가는데 씨, 꺼지라고. 아, 오늘 저 독산동에 쥐치 전문점 와가지고 진짜 맛있게 먹고 갑니다. 자, 아, 짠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짠. 아, 좋다. 네.